못 들으셨어요? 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아직 들고 있잖아. 어? 이거 좋은 거다. 드디어, 아. 이거 좋은 거야. 682? 터진 거 같은데? 이렇게 검 한 자루 들고 가면서 건졌습니다. 아, 드디어 98% 얻었다. 처음이다. 아, 잠깐만, 이 검 한 자루 좀 어떻게 좀 하고, 지금 검이 생겼는데, 이 검을 좀 어떻게 하고, <laughs> 자, 98% 나이스. 이 검 한 자루 좀 어떻게 좀 하고요. 본의 아니게 이게 갑자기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졸리네요, 지금. 감사합니다. 맞아. 야, 얼마만에 마자입니까? 자, 개체값 확인합니다. 마자 진짜 레어한데, 아, 강충이네요. 자, 제 영상이 날아갔었는데, 두 번째 마자입니다, 사실. 도감 등록은 이미 한주 오래고요. 이 친구가 이제 마자용으로 변하는데, S급이 저는 사실 12월 22일날 방송, 월미도 방송 때 얻었는데, 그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두 번째 마자를 이렇게 얻었네요. 얘 정말 안 나오네요. 정말 안 나오네. 이게 그러네요?
도감 암수로 다 채웠네. 이것도 암수로 나뉘어져 있어요. 12월 22일. 1월, 야, 딱 한 달 만에. 정확히 한 달. 요것도 신기하네. 정확히 딱 한 달. 12월 20일, 1월 20일.
이번 정류장은 용현산동 주민센터입니다.
루리리 있지.
다음 정류장은 독정이 고개입니다.
한 마리. 루리리 있죠? 아, 이거 암수구나. 그럼 전 마자는 암수. 끝. 마자 어딨니?
이번 정류장은 독정이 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용인초등학교입니다.
네, 똑같네?
국민과 함께하는 한국전력은 고객 편의 제공을 위해 365일 고객센터 운영으로 전기 사용 관련 모든 업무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명랑 포켓몬. 언제나 싱글벙글 미소 짓는 마자.
세상의 빛을 이웃의 사랑을 전하는 한국전력공사.
화났을 때는 꼬리에 주목하자. 왜? 꼬리가 안농이네? 안농 꼬리네요. 땅을 탁탁 치고 있다. 아하. 땅을 탁탁. 땅 탁탁, 땅 탁탁. 아, 땅을 탁탁 치는 거네. 허허.